어, 여보세요? 아, 오랜만이다. 안 그래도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밖에 못 나가가지고 너무 심심한 거야. 그래서 나는 TV나 보려고. 저기 뭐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국립평창청소년수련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Thank you 치타
잠깐만, 잠깐만, 끊어봐.
번호번호
코알라예요. 안녕.
안녕.
이번 활동은 집에서 가족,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공동체 활동을 해볼 텐데요. 공동체 활동이란 무엇이냐? 정해진 미션을 가지고 팀원들과 해결하는 활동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바로 옆에 팀원들 있나요? 있다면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본격적인 공동체 활동에 앞서서 우리 몸풀기부터 하고 시작할게요. 먼저 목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는 어깨 돌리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는 허리 돌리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설마 앉아서 허리 돌린데 요렇게 돌리는 분은 없겠죠? 앉아서 허리 돌릴 때는 요렇게 요렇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는 일어서서 둘이서 함께하는 몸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마주봐 주시고요. 앞사람의 양 어깨를 잡습니다. 그리고 어깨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는 같은 곳을 바라봐 주시고요. 어깨 눌러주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 번 더 마주봐 주시고 이번에는 앞사람의 양손을 잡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자리에 앉아주세요.
그런 다음 서로의 앞꿈치를 닿은 상태에서 하나, 둘, 셋이라고 하면 동시에 일어설 텐데 그때는 절대로 손을 놓거나 다리가 떨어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성공했으면 하이파이브! 둘이서 함께하는 짝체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나란히 서서 손을 잡습니다. 그리고 손 잡은 손에 바깥발을 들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앞에 두 번 찍습니다. 시작! 쿵! 쿵! 이번에는 뒤에 두 번. 시작! 쿵! 쿵! 다시 앞에 한 번 쿵! 뒤에 한 번 쿵! 이번에는 옆으로 찍습니다. 쿵! 그리고 나서는 옆 사람과 얼마나 마음이 잘 맞는지 앞쪽으로 발박수를 짝! 다시 옆에. 그런 다음 뒤로 발박수를 짝! 다시 옆에. 자, 여기까지 해볼게요. 준비 시작! 앞에 두 번, 뒤에 두 번, 앞, 뒤, 옆, 짝, 옆, 짝. 좋아요. 이번에는 양손 put your hands up. 그리고 엉덩이 박수 세 번 가겠습니다. 엉덩이 쿵, 엉덩이 쿵, 엉덩이 쿵. 네, 여기까지 해서 처음부터 연속해서 두 번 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앞에 두 번, 뒤에 두 번, 앞, 뒤, 옆, 짝, 옆, 짝, 엉덩이 쿵, 엉덩이 쿵. 한 번 더. 앞에, 뒤에, 앞, 뒤, 옆, 짝, 옆, 짝, 엉덩이 쿵, 엉덩이 쿵, 엉덩이 쿵. 좋아요. 여기까지 연속해서 두 번 했다면 다음은 서로 파트너끼리 팔짱을 낍니다. 그리고 반대손 들어주시고 반짝반짝 하면서 제자리 둘게요. 시작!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 좋아요. 자, 여기까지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하다가 중간에 짝 바꾸세요 라고 하면 옆 사람과 자리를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준비하시고 시작! 앞에 두 번, 뒤에 두 번, 앞, 뒤, 옆, 짝, 옆, 짝, 엉덩이 팡, 엉덩이 팡, 한 번 더. 앞에, 뒤에, 앞, 뒤, 옆, 짝, 옆, 짝, 엉덩이 팡, 엉덩이 팡, 엉덩이 팡, 반짝반짝 반짝. 좋아요. 이번에는 음악에 맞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준비. 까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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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따. 귀엽고 깜찍하게 까따 까따. 이번엔 재미난 표정으로 까따 까따 까따. 하나, 둘, 셋, 넷. 앞에, 뒤에, 앞, 뒤, 옆, 짝, 옆, 짝, 엉덩이 팡, 엉덩이 팡. 한 번 더. 앞에, 뒤에, 앞, 뒤, 옆, 짝, 옆, 짝, 엉덩이 팡, 엉덩이 팡, 엉덩이 팡, 반짝반짝. 이번에는 자리 바꿔서 앞에, 뒤에, 앞, 뒤, 옆짝, 옆짝, 엉덩이 팡, 엉덩이 팡. 한 번 더 앞에, 뒤에, 앞, 뒤, 옆짝, 옆짝, 엉덩이 팡, 엉덩이 팡, 엉덩이 팡, 반짝반짝. 자, 이번에는 둘이서 마주보시고 가위바위보 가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자, 이긴 사람은 진 사람 옆구리 감지르기. 다시 한 번 더 가위바위보! 다시 한 번 더 가위바위보! 이번에는 진 사람 댄스타임! 자, 이긴 사람도 가만히 있을 수 없다. 같이 댄스타임! 우리가 첫 번째로 하게 될 공동체 활동은 한마음 이동입니다. 이 한마음 이동을 하기 위해서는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지금 보이는 양말입니다. 물품을 만드는 방법은 이 양말 한 켤레를 겹칩니다. 그리고 끝에서부터 맙니다. 안 보일 때까지 돌돌돌돌돌 이렇게 말아주세요. 그러면 끝! 지금부터 한마음 이동의 준비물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차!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자! 연습하시기 전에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주의사항 첫 번째, 같은 색의 양말을 피하세요. 보셨죠? 헷갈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주변을 잘 살피세요. 벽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서로 다른 방향으로 돌 경우에는 부딪힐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연습해 보시죠. 지금부터 시작! 자! 연습해 보셨나요? 지금부터 실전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 두 번째 공동체 활동은 수건 바운드 볼입니다. 수건 바운드 볼은 두 사람이서 마주보고 서서 수건의 양 끝을 잡아서 그 위에 양말을 올린 다음 양말을 튕기는 활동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어떻게 하는 활동인지 보시죠. 한마음 이동 때 쓰였던 양말 한 켤레와 추가로 수건 한 장이 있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도 연습하기 전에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두 사람 중에 너무 한 사람이 세게 잡아당기지 마세요. 서로 부딪힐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놓지도 마세요. 함께하는 친구가 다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변에 깨지기 쉬운 물건을 조심하세요.
여러분들도 연습해 보시죠. 지금부터 시작! 자, 연습해 보셨나요? 지금부터 실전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 이번에는 수건 바운드볼의 응용버전 지금부터 보시죠.
으쌰.
잡아!
369 369 369 369 1
2. 이번에 하게 되는 활동은 3, 6, 9 활동입니다. 3, 6, 9 활동은 3, 6, 9라는 숫자가 들어갈 때 묵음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어떻게 하는 건지 보시죠.
3 6 9 3 6 9 3 6 9 3 6 9 1 2 4 5 7 8 11 12 14.
레벨 2.
빰.
레벨 2는 3, 6, 9라는 숫자에는 그대로 묵음 처리를 해주시고 5나 0이 들어가는 숫자에는 와우! 라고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시죠.
3 6 9 3 6 9 3 6 9 3 6 9 1 2 4 와우 7 8 와우
27, 28.
와우? 와우?
와우! 어떻게 하는 건지 보셨죠? 지금부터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겁니다. 하다가 웃음이 터질 수 있다는 주의사항 꼭 기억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떻게 하는 건지 보셨죠? 이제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볼 차례입니다. 실전을 지금부터 시작! 이번에 하는 활동은 협동 컵쌓기입니다.
협동 컵 쌓기 지금부터 어떻게 하는 건지 보시죠. 협동 컵 쌓기의 준비물은 여기 화면에 보이는 바와 같이 고무줄과 종이컵이 필요합니다. 먼저 종이컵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양을 만들 거예요. 다음 종이컵에 이어서 이제 고무줄입니다. 고무줄은 가운데에다가 요 하나의 고무줄이 필요하고요. 거기를 주변으로 해서 인원수만큼 고무줄을 연결시킬 거예요. 연결시킬 때는 걸 매듭이라는 방법을 사용할 텐데, 만드는 방법은 먼저 내가 들고 있는 이 고무줄을 여기 원 가운데 있는 고무줄에다 이제 걸칩니다. 걸친 다음에 한쪽을 감아서 여기 보면 구멍이 보이시죠? 여기 구멍에다가 쏙 집어넣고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인원수만큼 각각 빈 곳에다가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인원수만큼 각자가 이렇게 고무줄을 걸면 이렇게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어떻게 하는 건지 보셨죠? 지금부터 여러분들도 연습 시작해보세요. 연습해 보셨나요? 이제는 실전입니다. 실전 도전해 보십시오. 이번에 여러분들이 하게 되는 활동은
심, 전, 시,
이심 전심은 화면에 나타나고 있는 제시어를 보시고 팀원들과 같은 동작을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 하나, 둘, 셋! 두 번째 주제, 하나, 둘, 셋! 세 번째 주제, 하나, 둘, 셋! 어떻게 하는 건지 보셨죠? 이심 전심은 바로 실전!
이번에 여러분들이 하게 되는 활동은 팀 제기차기. 팀 제기차기 활동은 여기 보이는 수건을 가지고 팀원들과 힘을 합쳐서 정해진 개수의 목표를 달성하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수건을 활용해서 팀 제기차기를 할 수 있도록 만드는 방법은 그냥 수건을 돌돌돌 이렇게 세로로 말아주세요. 만 다음에는 이제 옷 매듭이란 것이 있습니다. 그 매듭을 한번 지어볼 텐데 짓는 방법 쉽습니다. 여기 한쪽 방향에 있는 요 부분을 위로 올립니다. 그리고 요 구멍 보이시죠? 여기 구멍에다가 쏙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양 끝을 잡고 당겨주세요. 당겨준 다음에는 한쪽 부분을 잡아서 요 구멍 사이에다가 좀 안쪽으로 걸쳐 넣어주세요. 네. 그러면 수건 제기 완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 보셨죠? 이제 여러분들도 연습을 시작해보세요. 연습해 보셨죠? 이제 실전입니다.
지금까지 배워본 공동체 활동 어땠나요? 재밌었죠? 이렇듯 공동체 활동은 가족과 친구들만 있다면 얼마든지 우리 주변의 물건을 가지고 쉽고 재미있게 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가족과 친구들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끼길 바라며 공동체 활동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아, 진짜 재밌겠다. 나도 한번 해봐야지. 양말을 벗어서 가볍게 슈르르르 만 다음에 양말이 어딨더라? 아, 여기 있어. 자, 한번 제기차기를 해보도록. 후! 하나, 왜 잘 안 되지? 둘, 셋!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지금까지 몸풀기와 공동체 활동 해봤는데 어땠나요? 재밌었죠? 코로나로 인해서 집에만 있기 답답했을 텐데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소소한 재미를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빨리 코로나가 괜찮아져서 얼른 청소년 활동 현장에서 여러분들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한 땡큐!
치타!
보노보노! 코알라!
꼬부기였습니다.
예!